앞전에 우리가 철거할 때 여기가 창호에 막 물이 줄줄줄 흘렀었어요. 똥물이. 똥물이. 오늘은 평촌이요. 어, 평촌은 뭐 저희 동네라고 해도 될 정도로 가까우니까요. 먼저 서울에 조금 먼 현장이 있어서 우리 다른 팀 출발을 했고 일곱 시 조금 넘는 것 같은데 이 시간에 나가요 항상. 어, 여기 평촌 한 일, 이십 분이면 가니까요. 현장 가서 한번 또 한번 확인하시게요. 예. 여기 확장방이 하부가 판넬로 해가지고 하프창으로 돼 있어. 판넬 철거를 해야 돼. 몰딩 개수하고 실리콘 들어가는 거 하고 다 확인해서 부자재 한번 정리해. 야, 커피 마시고.
네.
어, 막내.
네.
이거는 원래 없던 건데 갑자기 추가해가지고 요거는 창틀이 안 올 거야. 오늘 틀만 시공할 거고, 철거하는 거 주의사항 내가 현장 가서 얘기를 해줄 테니까. 야, 오늘 금요일이니까 오늘 회식 있으니까 참석할 수 있도록. 아, 스펜달 백색도 하나 챙겨보고, 폐기물이 좀 많이 나올 거야. 그러니까 화물차도 갖고 가자. 도원아, 화물차 갖고 가야 돼. 이것도 갖고 가야 돼. 안녕하세요, 창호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안양 평촌의 초원마을 엘지아파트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안양 평촌 쪽에 낳고 지금까지 자라왔습니다. 평촌이랄지 의왕, 산본 이쪽 일대는 저희 동네처럼 수년간 현장을 다니면서 구조라든지 많이 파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어, 문의를 주셔서 지금 시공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오늘도 저희의 주력이죠, KCC 뉴프라임으로 시공이 될 예정인데요. 이런 구축 아파트들, 확장이 돼 있는 집들, 기존에 어떻게 확장이 돼 있는지, 창호 시공이 완료가 되면 어떤 모습인지 오늘 한번 담아볼 텐데요. 시공 간에 꼭 전달드릴 사항들 제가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또 살림을 하고 있는 세대입니다. 어, 우리 집에 짐이 있는데 공사가 가능할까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살림을 하시면서 공사 진행을 저희 또한 전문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살림이 있다고 해서 공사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어, 저희가 one day 시공을 마감을 해드린다는 거 오늘 영상 통해서 또 함께 담아볼 텐데요. 하차 작업하고 어, 일부 직원들은 세대 올라와서 보양 작업을 하고 철거부터 마감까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가면서 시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 상태가 진짜 좋아요.
사면 다 포장하는데 사실 잘 없어요. 화물 뭐 이동 간에 양중하는 도중이나 스크래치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양 상태도 전체 사면 보양을 잘 해왔습니다. 많은 공장들 제품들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취급을 해봤는데 저희 공장 같은 경우는 규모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포장을 잘해라 마라 뭐 말할 거 없이 이렇게 습관적으로 이렇게 사면 포장을 해서 출고가 됩니다. 저희가 바, 바닥을 다 깔면 지저분해져서 신발을 신으셔야 되거든요. 여기는 바닥 보양을 다 하고 기존에 있는 바닥 사, 손상 가지 않게 보양하고 있는 동안 여기 한번 보실게요. 여기 보시면 기존에 이제 이 알루미늄에 확장을 해놨잖아요. 보시다시피 내부창 이렇게 덧대기를 해서 이렇게 시공하는 현장이 많습니다. 일체형으로 하지 않으면 이미 이십 년이 지난 이 알루미늄 창이 얘가 버티냐는 얘기죠. 여기 다 누수가 되고 있어요. 다 썩어서 다 터져가지고 이 뒤에는 아예 나무가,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소비자분들은 그래요. 여의치가 않아서 이렇게 공사를 했다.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죠. 차라리 그럼 다른 데를 하지 마라. 그 인테리어 업자라든지 창호 하시는 분들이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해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어, 늘상 하는 것처럼 항상 보양은 이렇게 새 비닐로 어, 하진 않습니다. <laughs> 재활용을 오늘은 또 특별히 바람 불고 해도 끄떡 없습니다. 좀 전에 철거할 때 보신 것처럼 물이 흥건히 있어요. 최근 들어 강수량이 높아서 머금고 있어요. 이 알루미늄에서 물이 흥건하게 계속적으로, 여기도 보면 지금 지금 물이 다 새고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알루미늄 창호는 누수를 잡을 수가 없어요. 여기 외부에 실리콘을 추가로 시공을 한다 한들 잡을 수가 없습니다. 코너 부위들이 다 용접 부위이기 때문에 누수가 계속 되죠. 이렇게 물이 누수가 될 수가 있나? 어? 여기 한번 보자. 이천일 년 요 내부 덧대기 창을 이천일 년에 했네. 아, 그때도 폼 나왔을 텐데. 그러니까 요걸 껴놨네, 신문을. 이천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요 무렵에 덧대기 공사를 했네요. 구인구 여기도 이천일 년 십이월 요 무렵이네요. 예상했던 대로 안에 물이 흥건합니다. 일단은 중요한 건 샤시 교체함으로써 누수가 다 잡힌다는 거. 뒷방 한번 가볼게요. 하부에다가 이렇게, 이게 롱창이거든요. 이게 이게 롱창인데 하부에다가 가벨해서 이렇게 단창을 얹어놨어요. 이 아주 양심 없는 이런 업자들, 야, 이 진짜 양심 없는 거지. 외부 알루미늄 창인데 여기 누수가 지금 계속 되고 있어. 이렇게 해놓으면 뭐 마음적으로는 따뜻하겠지 어느 정도. 근데 이게 의미가 있냐는 얘기죠. 여기 판넬 이렇게 달아놨어요, 이 롱창. 그럼 여기 지금 어떻게 수습이 안 돼. 여기 외부 알루미늄 수습이 안 돼. 이게 누수가 다 되고 있어. 야, 이거 심하다 진짜. 판넬 대고 샤시 단창 얹어서 이렇게 해놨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롱, 롱창이 춥다고 느꼈는 모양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외부 알루미늄 창이 누수라든지 이런 게 계속 노, 노화돼 가지고 있는데 눈 가리고 아웅이죠 이거는. 이따가 제가 직접 뜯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장갑 하나만 줄래? 지금 이제 건조가 좀 됐네요. 여기 보시면 흥건해요. 누수가 되고 있어서. 기존에 있는 알루미늄 창을 걷어내고 일체형 확장형 이중창으로 걸었더라면 뭐 이렇게 누수 될 일은 없을 텐데, 이런 시공들은 누수내도 잡을 방법이 없어요. 상부에는 그래도 물끈기가 있어가지고 타진 않았어요. 저희가 이제 유튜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거지 수년간 이런 현장들을 많이 봐왔어요. 어, 여기 멀쩡한 것 같은데 교체해야 되나요? 라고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알루미늄 외부 창을 걷어내야 돼요. 그리고 왜 확장형 창이 일 등급 창인지 아세요? 그만큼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수가 막아져야 또 단열도 되는 거고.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사계절용 티탄 유고 요거만 씁니다. 좀 금액도 얘가 좀 고가고 뭐 다양한 걸 과거에 써봤지만 점도가 굉장히 좋아요. 사계절용입니다. 이 폼은 겨울에 아주 취약하거든요. 겨울에. 요즘 같은 날씨에는 좋거든요. 겨울에는 폼을 진짜 잘 써줘야 돼요. 겨울에는 잘 안 굳어서 얘가 음. 과자 부스러기처럼 부서져요. 얘가 저온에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이런 사계절용 다소 금액이 좀 비싸더라도 이런 걸 써줘야 됩니다. 이제 사람들이 창호를 많이 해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까지. 제가 바쁠 때 한 세대씩 이렇게 시공도 하기도 해요. 이런 과정들, 네, 이런 거에 최대한 제가 열중을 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해 나가도록 노력할 겁니다. 네, 다 해놨습니다. 창은 케이씨씨예요. 뭐 창은 엘지입니다. 뭐 이게 결과물이 이렇습니다. 과정은 모르잖아. <laughs> 뭐 어떻게 하냐고. 이 안에 뭘 채워, 아까 신문 보셨죠?
네.
뭘 채워놨는지 알 게 뭐냐고요. 그리고 요거 보시면 아마 고수분들은 알 거예요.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이 강도도 다르고요. 쉽게 설명드리면 가장 고가입니다. 강도가 낮은 게 있어요. 함량이 낮은 것들. 이 무거운 이 수, 수십 킬로, 수백 킬로 나가는 이 유리 프레임, 이 무게를 향후 이십, 삼십 년 지탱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중요합니다. 이 소재. 이게 일 밀리미터짜리 고인목이에요. 요 일 밀리미터 차이로 민감합니다. 네, 굉장히 민감해요. 정말 미세하게 수직 수평이 차이가 납니다. 아까 다 촬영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확장형 이중창을 넣어야 돼요. 절대 물이 타고 들어올 일은 없어요. 그리고 또 KCC 뉴프라임 또 특장점이 앞쪽 레일하고 뒤쪽 레일이 골이 약간 층이 져 있는데, 이런 이유는 갑자기 비가 폭우가 쏟아진다든지 하면 어, 그만큼의 양의 물을 빨리 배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만큼의 공간을 뒀습니다. 안쪽보다 바깥쪽이 좀 깊어요. 이런 디테일도 케이씨씨가 잘 만들고 국내 창호 업계의 선두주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 저희 주력이기도 하고, 네, 가성비 좋은 창호입니다.
대표님, 여기 지금 이틀 만에 다시 왔는데요.
네, 한 삼 일 전에 창호 공사를 완료하고요. 어, 타일 공사까지 다 완료했다는 이야기 듣고 어, 저희가 한번 점검차 나와봤습니다. 우리 시공할 때 봤잖아요, 감독님. 부실공사, 잘못된 확장 공사, 이건 진짜 짚고 넘어가야 될 상황이에요. 와, 하면 어떠세요? 뭐 네, 엄청 잘 됐죠.
네, 깨끗하죠.
물론 새 거니까. 제가 이거를 그 철거하고 공사할 때부터 누수가 되고 있었어요. 이제 물이 들어와도 배어 들어갈 구멍이 틈이 없어요. 근데 앞전에는 기존에 있는 창에 하나를 더 떼길 시공이기 때문에 물이 흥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리콘 바닥까지 다 발라놨기 때문에 누수될 일은 절대 없을 거예요. 그때 말씀드렸나? 상부에 막 신문지로 막 껴가지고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이천일 년도 신문이에요. 우리 집이 지금 뭐 그 모양이다, 아 요거 우리 집이다 하시는 분들 꼭 인근에 창호 전문 업체 검색을 하셔서 알아보시고 빠른 시일 내에 일체형 용도에 맞는 확장 이중창으로 교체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보통 확장형도 보면 목문으로 달려있다, 그거는 인테리어 업체에서 하는 거고, 그나마 이렇게 피브이씨로 달려있다 그러는 거는 창호 전문 업체에서 했다고 보면 되겠는데, 우리가 보기에는 방문처럼 이렇게 생긴지 몰라도 이걸 위로 올려주면 딱 걸려있죠. 여기에 있는 고무 가스켓이 딱 밀착이 되면서 바람 한 점 안 들어오죠. 일 등급 이상입니다. 단열이 어, 외부와 내부를 구분해주는 그런 용도의 단열 도어라고도 합니다. 앞전에 우리가 철거할 때 여기가 창호에 막 물이 줄줄줄 흘렀었어요. 똥물이 똥물이. 자, 여기는 일사공 발코니 이중창 적용했습니다. 유리 듀얼 라이트, 그리고 저희 회사 마크 들어가 있고 비종 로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확장을 했기 때문에 목공으로 가베를 치고 단열을 해놓은 모습을 보셨을 거예요. 중요한 건 목재로 해서 단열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온도차가 있기 때문에 결로도 있을 수도 있고 또 물을 사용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여기가 다 썩어 있었어요. 기존에 있는 알루미늄 샤시에서 어, 실리콘이 다 들떠 일어나서 그쪽으로 해서 누수가 진행이 돼서 이만큼이 다 썩어 있었던 모습 기억나시죠?
네.
썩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소재 플라스틱입니다. 외부 벽 느낌 나라고 오크톤으로 붙여드렸습니다. 절대 썩거나 상할 우려가 없겠죠. 하루라도 빨리 시공을 하셔서 다행이에요. 브라켓 실리콘으로 다 감싸서 누수가 안 되게끔 그렇게 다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 작은 방 제가 한번 볼게요. 하, 여기 뭐라 그러지?
심폐소생술이라 그래야 되나? 창호에 심폐소생술 했습니다. 이 방은 진짜 이 동네가 다 그래요. 밖에서 우리가 쭉 둘러봤는데 투바이 목공 하나 치고 석고보드 하나 탁 쳐놓고 위에다가 얇은 백짜리, 지금은 나오지도 않는 아주 얇은 그런 단창을 하나 넣어놨더라고요. 이런 식의 우리 전문가라고 하는 하시는 분들이 소비자들한테 컨설팅을 해, 해드리면 안 되겠죠. 어, 용도에 맞는 창호로 어, 꼭 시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이중으로 돈이 들어가죠. 누수는 누수대로 되고 집은 엉망이 되고, 유리 기능성 유리 잘 써주고요. 수직 수평 잘 맞춰서 시공만 잘 해준다면 긴 창도 춥지 않을 거예요. 듀얼라이트 클럽 들어가고, 그리고 로이. 사장님 어때? 뭐 남편분도 만족하시나요? 난 지금까지 아직 한 번도 못 빼가지고 됐다고 하죠?
아, 네. 새집 됐다고 그러죠.
그쵸?
기본적으로 샤시가 좋아지니까.
네.
그리고 제일 바뀐 거는 이 집, 이 방이 이 천지 개벽을 했죠.
네.
전에는 이게 창이 조그맣고 좀 안 좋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시야가 확 트이니까 view도 좋고 이 바람도 진짜 잘 들어오고 이 방이 제일 좋아진 것 같아요. 애기 방 인테리어를 바꿨어요. 이 창을 잘 보이게 하고 싶어서. 더 낮은 아, 안방도 버렸어요.
안방에 침대 버리신 것 같은데 안 보이는데?
예, 예.
그쵸?
이게 샤시가 좋아지고 나니까 굳이 막 뭔가 이렇게 가려려고 했던 거는 치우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쓰레기를 많이 버렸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네. 네. 네네.
가구도 많이 버리고.
쓰시면서 문제 되는 거 있으면 저희 콜센터 일오삼삼 삼오공사로 전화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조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이 방이 어, 제일 잘, 잘 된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죠, 감독님, 그쵸?
예.